숨겼다 이 편. 이 팔 편이 어려웠는데 제가 알았습니다. 봐요. 자, 먼저 냉장고에 이걸 한다. 자, 이걸 이렇게 하고 두두두두 하면 얻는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게임기가 있다. 개웃기네. 이것도 뭐야? 웃음아. 이건 뭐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음료수? 그 다음에 음료수 있을까? 이 하얀색. 오케이. 쉽네. 와, 이렇게 첫째는 별이야, 이 이름이.
그래서 내 엄마가 있었다니 개 신기하네. 자, 이거 방구. 아, 방구 못해. 아, 진짜. 어떡해. 할 거 없는데? 하지 못하고? 하지 못해.
아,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왜 와이파이 나만 안 되니?
안 돼. 난 못하다니. 할 수 있어. 난 원래 게임하기로 할 거야. 으, 으. 야이, 때려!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안 돼. 이거 어떡해.
어, 추워.
잠깐. <laughs> 그러면 이 편 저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게 끝내다니. 안 돼. 안 돼.